야, 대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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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뭐야, 맵 왜 이렇게 커?
와, 이거 실화냐? 어디 가라고, 이거를.
야, 빨리,
운영자님, 유아각 지대로 뽑냐? <laughs> 야, 운영자님도 도와주냐?
빨리 피해.
이거를? 이거 가자.
아, 어디야?
맵 끝이야.
내 끝? 근데 벌써 내 오른쪽에 두 명이나 있었어.
그거 잠술 거야.
그러면 다행이고.
설마 이걸 쫓아오는 놈들이 있겠어? 있으면 진짜 이거 저격이냐?
저격,
야씨, 있는데? 저 저격이냐 설마?
하, 연료 어때요?
저거 망개땅님이면은 일로 오지 마. <laughs> 저거 유아각을 저격으로 만들 순 없잖아? <laughs> 진짜. <laughs> 저거 망개땅님이면은 빼, 그냥 다른 데로.
룰루랄라.
예?
어떻게, 아, F로 내리는 거구나.
영자님 왜 권총 소음기 갖다 줬어? 아, 미친놈아.
왜?
팀킬 해봐야. 이 친구 될 거 진짜 해야 돼요. 이 친구 어떻게 될라나?
나 치킨 먹고 싶어요.
아, 진짜요? 치킨을 먹으려면 나 혼자 안 돼.
어, 재밌는데?
우리 자기장 인해야 돼요.
어, 뭐야, 이거 왜, 어, 이거
아, 친구야, 우리 자기장 인해야 돼요.
뭐야, 왜 지하야. 확인.
우리 아까 네가 운전하던 차 어디 갔어요?
잠깐만, 나 유리만 깨고 갈게.
아, 나, 씨.
개재밌네. 아?
야이씨, 따라와. 우와, 씨, 뭐야?
뭐야, 차가 왜 날라가?
하나 기절.
어디 있어, 사람이?
이 위치.
거기가 어딘데?
아니, 씨.
어, 발견은 못했지만, 핑은 발견했어.
그 폐차 뒤에 있거든, 바로.
세차 뒤?
어.
어, 확인했어. 어, 야, 한 명 더 있어.
아씨, 미친.
어, 어. 하긴, 좋으니까 한 명 더 있는 게 당연하지.
아씨.
아, 뭐야, 너도, 아니구나, 관전이구나. 다행이다, 가진 거 별로 없었는데.
아, 짜증나! 이거 오케이!
하하하하.
아! <laughs> 와.
재밌네.
나 이거 도와줘. <laughs> 아무나 도와줘. 코리아 올래? 도와줄래? <laughs> 와, 씨, 이거 에반데? 이거 어떡해? 얘를 데리고 듀오로.
야, 개재밌다.
이 친구 데리고 진짜 해야 돼요.
여기 3번 핑 프리. 나 여기 간다. 아, 여기 파밍하고 저기 간다. 저분한테 차라리 flare gun을 줘라.
해봐.
저분한테 한 보급 몰빵 해줄까 한번?
해볼래?
뭐야?
보급 뜨면 보급 몰빵하자.
콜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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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콜.
원래 보급 먹은 놈이 더 어그로 끌리기 쉽다고.
맞아.
삼똥 먹겠다고. 야, 길리까지 있으면 완벽하다.
어?
이것들.
뭐야? 핀처파우스가 뭐야?
아니, 그거 들지 마!
중간.
제발 그거 들지 마!
야, 조졌다. 팀 킬 당한다.
<laughs> 야, 절대 째껴!
조졌다. 야, 나 3번 핑 간다.
<laughs>
야, 3번 핑으로 여기 올 때는 프리였거든.
아무데나 쏴도 돼? 그럼?
그거, 니 뒤에 아무도 없어야 돼.
조전.
그래야 니도 살아.
이거 김블루 거에서 봤어. 이거 막
봤으면,
저번 뭐 유튜브로 배그 배운 사람이야?
서로 쏘면서 싸우는.
아니, 그냥,
아니요, 그냥 보기만 합니다.
유튜브만 보다가 처음으로 실행해보는 사람이야.
어, 어,
따라와. 야, 그쪽으로 간다.
어,
하나 기절, 둘 기절, 둘 기절이다.
빼빼.
비켜, 비켜. 둘 기절이다.
저 맞은편 언덕.
맞은편 체크. 또 빼기를 노린다. 더러운 놈.
한, 왼쪽으로 움직, 오른쪽으로.
한 대. 미니 한 대.
하나 확킬 때렸어.
다 컷. 다 컷했어. 다 컷했다.
나이스.
아, 3kill 짭짤. 아, 내 뚝배기 미친놈들.
그 확킬 때려놓은 거 조끼 터쳐놨어.
아,
12기였는데.
뭐야? 더 있어?
뚝배기를 다 맞춰. 아니, 3명 내가 다 잡았어.
아니야.
3명 내가 말하는 3명 내가 다 잡았어.
뭐야, 여기 파쿠르가 안 되네.
아, 진짜. 야, 얘 뚝배기야. 1뚝이냐. 어, 스르르. 어, 나 스르르 쓸게.
오케이, 이렇게만 가지고.
야, 얘 치크 패드 있냐? 없네. 야, 사운드! 남팀 붙었다. 하나 개피.
어디요?
야, 왼쪽, 왼쪽, 왼쪽. 여기 내가 바로 뭐, 길, 왼쪽 거기 있어. 바로 있어. 아니, 바로 밑에.
어, 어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,
내 정면, 내 정면, 내 정면, 정면.
아씨, 우측에도 있는데?
야, 야, 일단 터치해봐. 내가 바라고 있는데 있다. 야, 쟤 활백 간다.
이쪽, 둘.
쟤 활백 간다.
넘었다.
어,
다이냐? 아, 다인다.
나 다 왔다. 아이, 씨발.
아,
아!
아, 이걸 붙었네.
어,
이거 화염병만 안 걸렸으면 되는데.
붙었군.
아, 화염병까지 정확히 걸리네.
붙었네, 이거. 이거, 아, 내가, 이거, 나, 이거.
뚝배기 맞고 죽었어.
그래, 대충 삐약이 실력 알았지?
모르겠어. 내가 다 했잖아, 이 미친놈아. 솔직히 싸우는 걸 봐야 알지, 미친놈아.
<laughs>
삐약이한테 우리 그러면은 싸우라고 위치만 알려주고 해볼래?
야, 위치도 이해 못해.
뭐 아바타 하자고?
어.
해보자. 하고서는 쟤 죽으면 우리가 닦아주고 살리면 되잖아, 어차피.
뭐지? 이거 길멍이 방송 아닌가? 뭐지?